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일단 일, 이 절만 우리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니 내 입이 내 원수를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이 없으시니이다. 아멘. 어, 한 보건교사 에세이를 읽게 되었습니다. 이름이 신은총이더라고요. 웬만하면 교회 다니겠죠. 은총이니까요. 아니라고 생각하시군요. 예. 분위기가 왜 이렇죠? 보통 이렇게 하면 좀 웃어주시는데, 자, 웬만하면 교회 다니겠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 정도 연출을 해주셔야지 제가 설교자로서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 이분이 처음 교사가 됐을 때 이제 보건교사니까 간호사, 간호교사라 얘기하기도 하죠. 네, 보건교사가 있으면 이제 보건실에 있으면 아이가 보통 들어오면 어, 병원에 있을 때 좀 다르대요. 병원은 이제 어디가 뭐 어디가 아파서 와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애들은 두리뭉실하게 머리가 아파요, 허리가 아파요, 뭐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얘기하니까 판별하기가 참 어려웠대요. 그렇지만 아, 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프구나 그 원인을 계속 밝히는데 어, 주력을 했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한 아이가 늘 매일마다 머리가 아프다고 오는 거예요. 매일마다 오는데 보건교사 교사 여러분 할 일 진짜 많습니다. 간호사, 간호실만 있는 것이 아니고 제가 옛날에 상담할 때 상담의 모든 것을 보건교사가 다 맡아서 해요. 금연도 보건교사가 맡아서 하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적성 이런 것도 보건교사가 다 맡아서 하더라고요. 보건교사가 너무너무 바빠요. 근데 학교 처음 더 바빴을 텐데 아이가 매일마다 오니까 한 번씩은 너무 좀 짜증날 때가 있었대요. 그러다가 너무 자주 오니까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알고 보니까 아이 부모님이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다 깨달아졌는 거예요. 처음에 머리가 아프다라고 했을 때 아, 머리만 아프다 생각했는데 아, 어쩌면 머리뿐 아니라 마음이 아프니까 어, 아이가 이렇게 힘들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고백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아이들의 진짜 아픔이 무엇인지 몰랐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라고 그를 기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가 계속 고백한 게 보건교사는 몸이 아픈 아이들을 치료할 뿐만 아니라 마음이 아픈 아이에게, 아이에게 동반자가 되어줄 수 있다. 상처가 아물고 새싹이 돋을 때까지 옆에서 이야기를 들어주는 줘야 되겠다. 나는 오늘도 보건실에서 아이를 기다린다. 라고 자기 고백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참 그런 아름다운 고백은 어, 우리가 듣는 이로 하여금 기분 좋게 하고 또 그 고백은 스스로가 빛나게 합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직장 속에서도 그런 거 있잖아요. 깨달음이 있고 또 알게 되고. 근데 우리가 스스로 고백하는 게 너무 중요해요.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고백할 때, 하나님을 깨달아갈 때 큰 기쁨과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제목입니다. 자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더 크게 일하십니다. 자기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더 크게 일하심. 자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더 크게 일하십니다. 아, 저 어, 사모님, 저희가 제목만 일단 가져가라고 계속 제목을 계속해서 반복하거든요. 그래서 어색하시더라도 큰 소리 외치셔도 됩니다. 예. 어, 저 대학 신대원 다닐 때, 제가 신대원 다닐 때 저희 사감으로 양정우 목사님 계셨어요. 너무 축구도 좋아하시고 같이 어울리고 또 성경도 물어본 적 몇 번 있었는데 그 목사님 사모님이 지금 와 계셔서 같이 또 이렇게 예배 드리게 됩니다. 또 박수로 환영했습니다. 네. 네. 또 박미래 집사님 가끔 오셨는데 자주 뵀으면 좋겠습니다. 예. 또 박수로 환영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기 고백 있어야 됩니다. 자기 고백 있어야 됩니다. 한나는 정말 합당한 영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예, 이것뿐만 아니라 합당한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잘 알다시피 한나는 어, 임신하지 못했는데 그가 기도함으로 임신하게 되고 그리고 아이를 놓게 되고 이것뿐만 아니라 서원한 것을 그대로 지키게 됩니다. 할렐루야. 그 제목이 뭐였죠? 아니 아니 미안, 죄송합니다. 저번 주 제목이, 아, 수요일 날 제목이 뭐였죠? 아, 좋습니다. 오, 전도사님, 전도사님 두 개 가져가십시오. <laughs> 인정하면 인정받는다고 얘기했는데 오늘은 한나가 이제 기도하여서 하나님께 합당한 고백을 올려드립니다. 뭐라 하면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였으며, 여러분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한 적 있습니까? 아, 이번 주 안에 여러분 있었습니까? 오늘 가운데 있었습니까? 네. 한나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니, 자기 위치가, 내 입이 내 원수를 향하여 크게 열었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라. 예, 여호와로 말미암아 내가 즐거워하고 기뻐했다고 얘기합니다. 또 이십, 아, 이 절에 보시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야, 자기 고백을 하는데요. 뭐라 했냐면 여호와 같은 거룩하신 이가 없고 주밖에는 다른 이도 없고, 예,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네, 있다가 아니라 여호와 같이 거룩한 이도 없다고 얘기하고, 그리고 여, 여호와처럼 주밖에 없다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런 고백 여러분 상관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은 뭐라 얘기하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의 고백이 있는 거예요. 자기의 고백이 요, 그 얼마나 시편 이십삼 편 많이 외치고 우리가 많이 외웁니까? 아름다운 고백이 다윗 것만 되지 않고 우리 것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사무엘 상, 아, 사무엘하 이십삼 편 일 절에 보시면, 사무엘하 이십삼 장 예, 일 절 보시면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 아들 다윗이 말함이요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은 자, 이스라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그래서 본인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데요. 먼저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라고 하나님 자기를 빌려 썼다라고 어, 개역개정이 그렇게 개역 한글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 절부터 하나님 높이는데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시며 이스라엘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다스리는 자여, 그는 돋는 해의 아침빛 같고 구름 없는 아침 같고 비 내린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 같으니라 하시도다.
할렐루야. 예, 여호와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반석이 내게 이르시기를 사람을 공의로 하나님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경외함으로 다스린 자요. 사 절에 보시면 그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공의, 그 하나님께 빌려 쓰임 당한 사람은 그는 돋는 해 아침 빛 같고 이름 없는 아침 같고 비가 내리는 후에 광선으로 땅에서 우미 돋는 새풀이 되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내가 깊이 만나면요, 매일마다 새로움이 나타납니다. 매일마다 새로운 힘이 넘치게 됩니다. 오리 오리. 그리고 오 절에 보시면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이 아니하냐. 본인이 실제로 이것을 경험한 거예요. 말, 날마다 하나님 주신 새로운 공급이 자기 삶 가운데 늘 있었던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도 그렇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를 구비하시고 경이롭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이 어찌 이루지 아니하랴. 할렐루야. 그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윗의 고백이 여러분의 현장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자기 고백이 있어야 더 크게 일하십니다. 더 크게 일하십니다. 이런 예쁜 고백을 하니까 하나님이 이뻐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아름다운 고백을 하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채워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은 어떤 고백 하십니까? 하나님 나에게 좀 더 주십시오. 하나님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아니면 나의 마음과 정성의 어떤 고백보다는 그냥 예배로 한번 예배 드린 걸로, 수요 예배 드린 걸로, 금요 예배 드린 걸로, 주일 예배 드린 걸로 여러분 신앙의 모든 것을 끝내지 않습니까? 다윗은 달라요. 그 수많은 시편 보십시오. 자기 고백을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고백을 하나님께 아름답게 올려드리셨습니까? 어떤 고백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셨습니까? 성경은 너희가 나를 영화롭게 하면 나도 너희를 영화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떤 고백이 여러분 가운데 입술에 있었습니까? 불평, 불만, 서러움, 분노, 비교, 다른 사람 의식한 나의 마음들 여러분 보내지 않습니까? 자기 고백이 있어야, 자기 고백이 있어야, 할렐루야. 예, 참 여러분 어, 저번 주에 제가 자기 고백했죠. 제가 기도로 헌금을 드리고 얼마 안 돼도 천 원이라도 이천 원이라도 삼천 원이라도 기도 제목 듣고 적으면서 헌금을 드렸더니 기도응답이 참 많이 되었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저에게 조금밖에 없는데 너무 많은 헌금이 막 나오고 있어요. 네, 제가 뭐 돈 안 줘도 된다 얘기했잖아요. 그냥 드리, 드려도 된다, 그냥 제목만 적어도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여러분 이런 이런 일들, 그러니까 제, 제가 고백이었던 거죠. 이렇게 드리니까 하나님 응답하셨다라는 저의 고백이었죠. 제가 너무 갈등 가운데 구조 가운데 있었을 때 계속 하나님께 이렇게 적어서 드리니까 하나님이 다 해결한 것을 제가 보게 되었습니다. 제 고백이잖아요, 제 고백. 예. 근데 저의 고백이 여러분 고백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번에 또 깨달았던 것이 여러분과 같이 나눈 적이 있었는데요. 이사야서 십삼 장 삼 절. 잘 아는 내용이죠. 우리가, 우리가 이제 이걸로 우리는 기뻐하는 용사라고 부름받았다라고 얘기하면서 기쁘게 예배드리는데 우리 사도행, 아, 이사야서 십삼 장 삼 절 한번 큰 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를 불러 나의 노여움을. 예, 어, 바벨론 사람들을 멸망시킬 때 뭐라 했냐면 내가 거룩하게 구별된 자들을 명령하여서 나의 위엄을, 하나님 엄청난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 그래서 우리가 기뻐하는 용사를 불렀으니까 예배 때 기뻐하고 영광 돌리고 감사하자. 이것이 우리 교회가 열매 맺는 교회가 앞으로 가야 될 길이라고 계속 얘기했습니다. 그러다 한 번 더 깨달음이 뭐였냐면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한다. 기뻐하는 용사를 통해서 나의 노여움을 전한다 말씀이 제게 받아지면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죠. 사단을 생각하니까요. 사단은 나를 죽이려고 해요. 나의 가정을 깨트리려고 하고 우리, 우리의 예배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만들게 하고, 이것뿐만 아니라 열매 맺는 교회의 부흥을 아주 싫어합니다.
뭐 이거 더 크게 봐서는 대한민국, 더 크게 봐서는 온 세계가 하나님 믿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합니다. 이 녀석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나를 낙담시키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고 우리 교회가 안 되기를 수고로 그의 땀을 다 흘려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걸 생각하니까요, 분노가 올라오더라고요. 난 늘 가만히 있는데 얘한테 얻어맞는 거예요. 난 내 삶을 그래 살아가는 것 같지만 얘의 교묘한 작정에 나는 말려들어서 내 마음의 분노와 서러움과 그리고 낮은 자존감들을 계속 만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뭐라 했냐면, 너는 기뻐한 용사를 불렀으니 나의 노여움을 그 녀석한테 전하라는 거예요. 나를 죽이려고 했고 우리 가정을 파괴하려고 했고, 아니, 그런 상황이 있었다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계속 그들이 노력하고 있대도요. 사단은 쉬지 아니하고 우리 가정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삶의 터전에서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지우려고. 야, 하나님 믿어도 별거 없잖아. 기도해도 안 되잖아. 란 수많은 유혹과 안 좋은 생각으로 우리를 막 가두게 만듭니다. 근데 뭐라냐면 노여움으로 기도해라고. 사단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중보할 때 네가 기도 안 하면 얘가 죽어. 그리고 네가 사단에 대해서 대적하지 않으면 이 영혼이 죽어가니까 너는 노여움으로 기도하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어요. 한번 얘기한 적이 있었죠. 동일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제가 깨달음이었어요. 그리고 저의 고백이었어요. 아, 노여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노여움을 사단에게 전달하겠습니다. 주의 주가 이 사단에게 노한다는 것을 내가 기도함으로 보이겠습니다 하는 것이 저의 고백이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그러한 고백이, 진짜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남의 고백이 아니라 여러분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예, 이게 너무 중요해요. 제가 스승 목사님 있죠. 스승 목사님의 고백이 내 고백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분은 그분의 길을 걸어왔어요. 근데 꼭 비슷하게 또 그분이 그분의 믿음이 나의 믿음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아니죠. 거기에 우리는 너무 많이 속습니다. 수영로 교회 다니는 사람도 보면요, 거기에 대한 어떤 어깨가 쫙 벌어진 마음이 있더라고요. 나 수영로 교회 다닌다고. 근데 본인이 수영로 교회 교인인 거지 수영로 교회를 세운 게 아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다 똑같이 개인 대 개인으로 자기 개인 대 개인의 고백으로 하나님 만나는 거잖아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자기 고백이 있어야, 자기 고백이 있어야, 예, 여러분의 고백이 있으면 하나님은 더 크게 일하십니다. 근데 나는 하나님 만나려고 하나 내 안에 체험이 없잖아요. 그러면요, 자기 고백이 안 나와요. 내 안에 하나님에 대한 계속적인 추억과 기억과 그 다음에 하나님 하신 일들을 내가 계속 체험해야 돼요. 남의 얘기를 체험한 것이 아니고 내가 체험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본문에 사무엘상 삼 절에 보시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라 행동을 달아보시리라. 야, 내가 브닌나한테 그 교만한 말과 오만한 말을 내가 다 들었는데 브닌나 나중에 안 되더라고. 망하더라, 망한 걸 내가 봤어. 그러니까 지식의 하나님이 행동을 달아본 것을 내가 체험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 절에 보시면 용사의 활을 꺾으시고 넘어진 자의 힘을 띠를 띄우, 띄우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본인이 기도하니까요, 기도의 용사가 되니까 오히려 아, 그 아니죠. 용사의 활을 꺾으시고 넘어진 자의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해서 브닌나가 자녀가 많다고 해서 그 한날에 그렇게 격동했을 때는 용사 같았어요. 자기 자식이 없어서 아무것도 없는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근데 어떻게 되죠? 넘어진 자의 띠를 띄우친 것을 보게 되고 용사의 활을 꺼트린 것을 본인이 체험했습니다. 이런 체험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육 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십니다. 그런 경험이 있는 거예요. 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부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할렐루야. 여러분 꼭 경험하셔야 됩니다. 특별히 칠 절 다 가난한데 부한 경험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낮아졌는데 높이, 높임 당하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팔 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옆 사람한테 얘기합시다. 앞으로 나의 고백입니다. 나의 고백입니다. 예. 빈궁한 자의 거름덩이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하시며, 나의 고백입니다. <laughs> 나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고백 되셔야 돼요. 거름덩이에서, 예. 귀족, 귀족들과 함께, 다윗이 그랬잖아요. 사무엘이 그랬잖아요. 그리고 영광의 자리에 차지하게 하신도다. 할렐루야. 네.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땅의 기둥도 다 읽어보겠습니다. 땅의 시작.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들 위에 세우셨도다.
할렐루야. 땅의 기둥을 하나님 세웠다고, 그거 세계가 하나님 통치하신다고 고백이 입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거는 본인이 체험한 거예요. 본인이 경험한 거예요. 여러분도 더 많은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더 많은 가정이 여러분 한번 일어나시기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아이고, 참 손 들고 우리 아멘 잘하시네. 우리 다 같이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 시편 나왔죠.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와 같게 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기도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리 예수! 오리 예수! 여러분이 하나님에 대한 경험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과의 추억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 뭐라 하냐면 구 절에 한나가 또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할렐루야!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습니다. 제 아무리 힘이 좋다 얘기해도 하나님을 이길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이 그런 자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의 그런 고백이 여러분 삶 속에서 매일마다 나와야 돼요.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그가 이렇게 고백하니까요, 하나님이 이뻐할 수밖에 없어요. 빌립보 사 장에 보면요, 사 장 육 절에 보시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아무것도, 자, 읽어봅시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자, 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할렐루야. 바울이 경험한 거예요. 자기 염려를 주님께 맡기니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냐면 바깥에서 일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염려를 모두 주께 맡기십시오. 그거 맡겨본 사람이 알겠죠. 다윗은 이걸 경험했으니까, 바울은 이걸 경험했으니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에게 염려 주님께 맡겨. 그러면 너희 생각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할렐루야. 자기 고백이 있어야, 자기 고백이 있어야, 우리 삼창합시다. 시작. 자기 고백이 있어야 더 크게 일하십니다. 자기 고백이 있어야 더 크게 일하십니다. 자기 고백이 있어야 더 크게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저 스승 목사님 보십시오. 늘 고백하기 뭐죠? 하나님 늘 나에게 정확하게 일하셨다. 한치도 오차 없이 정확하게 일하셨다. 그 고백을 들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은 두리뭉실하게 이때쯤 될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분은 항상 정확하게 일하셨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보면요, 참 정확하게 일하신 하나님의 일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잘 믿는 데 보니까요, 어떤 분들은 자기가 뭐 죽을 날짜를 아신 분도 있었죠. 그 갑자기 생각난 건데 뭐죠? 노래가 있었는데 충성은 충성 그 무슨 할아버지 나오셨는데 지하철에 맨발 보고 최충성 할아버지, 그 할아버지 간증 보니까요, 자기가 죽을 날짜를 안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하나님 정확하게 일하신 것을 매일 삶 속에서 느낌에 경험하는 거예요. 저희 스승 목사님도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은 항상 정확하게 일하셨다라고 고백하더라고요. 물론 그 고백이 제 고백은 아직까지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아직까지 두리뭉실하고 아직까지 그렇게 날카롭게 하나님이 나에게 딱딱딱 맞게 일하는 이런 경험들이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근데 저만의 하나님 있잖아요. 나는 기뻐하는 용사가 불렀고 우리 성도들이 기뻐했을 때 하나님 일하시는 것들을 참 많이 느끼게 됩니다. 특히 저는 뭘 많이 느끼냐면요, 제가 성도를 위해서 이제 기도한다든지 아니면 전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만났을 때 하나님 뭘 주시냐면 너무 큰 기쁨을 주세요. 그리고 내 마음에 안 좋았던 마음들이 막 사라져요. 그리고 마음이 막 다급해질 때 아니면 그 마음이 우울할 때도 있잖아요. 살다 보면 다 그런 일 있잖아요. 근데 그냥 눈을 감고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런 안 좋은 마음이 싹 없어져요. 그 저만의 하나님이죠. 아, 우리 하나님이 내가 우리 성도를 위해서 그 어떤 사람을 위해서 무엇인가 할 때 너무너무 기뻐하다는 것을 많이 느껴요. 정말 많이 느끼고 어, 그래서 기도를 더 하고 싶은 마음도 생기고 전화 한 통 할 때도 있고 아니면은 뭐 그 연락하기 좀 뻘쭘할 때면 제 나름대로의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이 회복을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을 내가 기도하는 것들, 여러분에게 한번 전화하는 것들, 여러분 같이 뭐 좋은 얘기 한번 할 때마다 내 영혼이 막 솟생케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에게 빚진 자입니다. 여러분 또 빚진 자로 좀 얘기해 주시고 화답해 주시면 좋겠는데, 하여튼 여러분 하나님이 저를 그렇게 나만의 하나님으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빌립보서 사 장에 보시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 장 구 절에 보시면 너희는 내게 배우고, 십 절에 보시면요, 십 절에 보시면 음? 잠깐만요. 구 절 정확히 했네. 빌립보서에 보면 또, 또 배웠다는, 배웠다는 얘기가 세 번 나옵니다. 구 절 구 절 제가 생각했는데, 아, 나는 풍부에 처할 자도 알고 비천에 처할 자도 알고, 그러니까 처음에 지금 배웠다 얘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얘기하죠. 십일 절요.
아멘.
십일 절 보시면 자족하는 것을 배웠노니, 내가 배우고 배웠노니, 그 다음에 십이 절요 배웠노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사도 바울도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에 대한 체험들이 더 많이 있어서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이 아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고백이 아까 다윗의 고백처럼, 한나의 고백처럼, 아니, 저의 고백처럼 더 많이 풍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 일어나냐면요, 다시 오늘 본문 십 절을 보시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시니라. 아멘. 이 일이 지금 한나는 자기가 너무너무 기뻐서 자기만의 고백을 했어요. 그래서 그 고백 좀 더해졌어요. 뭐라 했냐면 우레를 그들에게 치시리로다 얘기했는데 어떤 일이냐면 사무엘이 기도할 때 블레셋 군대들이 왔을 때 진짜 우레를 발해주세요. 사무엘상 칠 장 칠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이 미스바에 모였다는 얘기 듣고 블레셋 사람들 치러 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 너무 두려우니까 사무엘에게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냐면요, 십 절에 보시면 십 절 읽어봅시다. 시작.
사무엘이 본계를 드릴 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들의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이 어지럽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온영광 하나님께 할렐루야. 한나의 기도가, 그리고 한나가 이제, 이제 사무엘 놓고 막 기도했던 그 기도, 우레를 발하시도다, 그 기도가 진짜 사무엘 인생 가운데 역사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자기 고백이 있어야 더 크게 일하신다는 것이 그 다음 자식에게도 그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할렐루야. 이것뿐만 아니라 그의 고백 속에 뭐가 있냐면요, 아까 다시, 다시 십일 절인가요? 아, 이 장 십 절? 십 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뿔을 높이시로다. 아직까지 왕이 없을 때였어요. 사무엘이 어떻게 하죠? 왕에게, 사울 왕에게 기름 부음 받고, 기름 부음하고 그 다음에 다윗에게 기름 부음을 주죠. 그리고 사, 우리가 사울에 되게 안 좋게 생각하고 있지만 사울은 여러분 전쟁의 패배 한 밖에 없습니다. 그가 죽었을 때 빼고는 사울은 다 이겼어요. 사십 년 동안 다 이긴 왕이에요. 그래서 역사가로 봤을 때는 굉장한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 역시도 다 이기죠.
근데 누가 이걸 하죠? 사무엘이 기름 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고백이요, 여러분의 고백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것이 자식에게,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믿지 않는 부모님에게 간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기 고백이 있어야, 자기 고백이 있어야. 할렐루야! 그럼 여러분, 이 자기 고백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세리가 난 죄인이라 얘기했을 때 그 고백도 받아주십니다. 내가 죄인이란 고백도 받아주세요. 그러니까 자기 고백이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용서받는 하나님의 일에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은 안에 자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죄인이면 죄인이라는 고백, 또 내가 내가 부족했다면 부족했다는 고백들이, 여러분 베드로 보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당신은 날 떠나소서라고 얘기할 때 하나님 뭐라 얘기하죠? 예수님 뭐라 얘기하죠? 자기와 함께 하자 얘기해요. 넌 나의 제자라고 얘기합니다. 그 자기 고백이 베드로를 만들어갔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매일의 고백이 하나님이 더 큰 일로 여러분을 만들어 가실 겁니다. 이제 여러분 다른 염려, 다른 고민, 다른 생각이 들어올 때 하나님께 자기 고백을 하세요. 그래서 이번 한 주, 한 주도 금토 끝나는데 내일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하나님께 여러분의 고백을 올려드리십시오. 하나님 반드시 일하십니다. 하나님 반드시 역사하십니다.